네, 07년 23번 기출 보겠습니다. 어느 별을 100년 동안 관측하였더니 분광선의 선폭과 윤곽이 그림과 같은 형태를 계속 유지해 왔다. 같은 기간 동안에 이 별을 영상 관측하였더니 이 별을 감싼 원형 성운의 각반지름이 1.0초 증가하였다. 지구에서 이 별까지의 거리를 파섹 단위로 구하시오 라고 했고, 조건들이 뒤에 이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림은 이제 이런 그림인데 제가 이제 좀 빨간색으로 이것저것 이제 써놨는데요. 이제 제가 설명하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풀 때 써놓은 건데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제 이 그림은 천천서 418쪽에 있는 그림하고 이제 유사한 그림입니다. 이전에도 이 문제, 이 관련된 문제 풀이한 적이 있었는데, 요 418쪽에 있는 이런 것처럼 팽창하는 어떤 이렇게 항성, 대기가 팽창하고 있는 항성의 경우인 상황인 거고, 이때의 이제 스펙트럼은 이렇게 나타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측자의 방향이 이쪽일 때 이제 C 방향 쪽으로는 시선 방향이 아니고 이렇게 접선 방향이기 때문에요. 이제 다가오는 그 시선 운동이나 혹은 멀어지는 방향으로의 그 운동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C 방향 쪽으로 관찰되는 파장은 람다 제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중심 파장, 그래서 이 C 부분에서는 람다 제로라고 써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A 부분에서는 이 광구에서 직접 온 어떤 빛이 이 대기를 통과하면서 흡수가 되는 것이고, 우리 관측자는 이 흡수된 대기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흡수선이 관찰이 됩니다. 방출선이 아니라. 그래서 이 볼록 들어간 부분이 나타나는 것이고, 이제 A 부분은 그 다가오는 시선 운동이 가장 큰 경우인 거죠. 그래서 이 람다가 제일 짧아지는 파장으로 청색 편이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B는 이제 청색 편이가 일어나지만 A보다는 좀 덜 일어날 것이고요. D 같은 경우는 이제 멀어지는 적색 편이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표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요 출제된 기출 그림하고도 이제 같은 맥락인데요. 제일 높은 요 부분은 이제 시선 방향이 아니라 접선 방향으로 이렇게 관찰되는 방출선이기 때문에 이때 관찰되는 파장값이 람다 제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4996에 해당되는 흡수선이 나타나는 이 파장값, 요거는 이제 우리 시선 방향에, 광구에서 시선 방향으로 향하는 방향 쪽에서 나타나는 이제 흡수선이죠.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그 도플러 이동이 이제 흡수되는 방향 쪽으로, 관찰자의 방향 쪽으로 이제 팽창하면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곧 시선 속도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시선 속도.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접근을 하실 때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찰자가 이쪽에 있으니까 어떤 항성이 있고 이 항성에서 방출이 일어날 때 이렇게 팽창을 할 텐데요. 팽창하는 속도는 이쪽에서 팽창하는 속도나 이쪽에서 팽창하는 속도나 사방으로 팽창하는 속도는 다 같을 거예요. 그래서 시선 방향, 이 관찰자의 방향이 이제 시선 방향 이쪽이라고 했을 때 시선 방향으로 관찰되는 시선 속도는 곧 접선 방향으로 이제 방출되는 그 방출 속도랑 똑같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이 문제 푸는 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광구에서 모든 방향으로 팽창하는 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관찰자의 방향, 시선 방향에서 관찰되는 시선 속도랑 접선 방향에서 팽창하는 그 접선 속도는 같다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이 문제에서도 각반지름이 1.0초가 증가했다고 했으니까 이 각반지름이 처음엔 이 정도였는데 좀 증가해서 이게 외곽이 이렇게 팽창됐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팽창된 속도, 팽창된 정도, 팽창된 속도가 이 시선 방향에 나타나는 속도랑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람다 제로는 지금 5000이고 이 도플러 이동된 람다 값은 4996 옹스트롬입니다. 그래서 식을 쓸 때, 자, Z는 이제 람다 제로분의 델타 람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람다 제로는 5000 옹스트롬, 그 다음에 델타 람다는 4996에서 5000을 빼면 되는데 이제 마이너스 4가 되는 것이죠. 단위는 옹스트롬 단위고요. 그리고 이 값은 CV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CV. 근데 이제 이때 V는 이제 시선 속도가 되는 거죠. 시선 속도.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식을. 그리고 식을 이제 이 광속을 같이 곱해보면 5000분의 마이너스 4 곱하기 3 곱하기 10의 5승 킬로미터 per sec 이렇게 쓰고 공 3개 지우고 2개 남고요. 4, 3, 12에다가 5 곱하기 10의 제곱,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죠. 킬로미터 per sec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240 킬로미터 per sec. 근데 이제 이거는 시선 속도인데 방향은 이제 마이너스죠. 방향은 마이너스. 그런데 이제 그냥 속도의 절대값만 놓고 본다면 이제 240이 되는 겁니다. 방향은 다가오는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있는 것이고 속도 그 자체 값은 240km per sec다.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풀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접선 속도랑 이제 연결을 지어야 됩니다. 접선 속도 식은 이제 VT는 4.74 곱하기 뮤 D. 근데 이때 단위가 이제 중요한데요. 접선 속도의 단위는 km per sec, 그 다음에 이 거리 D의 단위는 파섹 단위로 이제 나타냅니다. 이 식은 그 천천서 440쪽, 440쪽에가 있는 식입니다. 440쪽. 이 440쪽 식은 보면 이제 이 시차로 써져 있는데 이 시차는 거리 D의 역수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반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접선 속도 식을 쓴 겁니다. 그래서요, 이제 이 값에다가 이제 이걸 넣어보면 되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선 속도랑 접선 속도가 똑같다고 놓고 식을 푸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240 km per sec는 4.74 곱하기 뮤초 d, 단위는 파섹. 저희는 지금 거리 d를 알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여기서 좀 함정이요. 이 지금 요 값, 고유운동 값, 이 고유운동 값은 1년당 몇 초 이동하냐 이겁니다. 근데 저희 문제에서 100년 동안 관찰했는데 1초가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100년 동안 관찰했는데 1초가 증가. 그러니까 1년 동안에는 0.01초만큼 증가한 거죠. 0.01초. 그래서 여기 값에다가 1초를 넣으면 안 되고 0.01을 넣어야 됩니다. 식을 쓰고 0.01 이렇게요. 그 다음에 거리 D 파섹 단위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거랑 요거를 이제 넘겨줘 가지고 이거를 넘겨줘서 식을 써보면 되겠죠. 240분의 4.74 곱하기 0.01, 이거는 240 곱하기 이거를 100분의 1로 쓸 수가 있죠. 그러면 4.74 그리고 곱하기 100 이렇게 쓰는 거고, 이것도 100이 또 있네요. 240 곱하기 10의 4승 474, 이게 거리 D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거 대략 2분의 1이라고 해본다면요. 2분의 1 그리고 2분의 1 곱하기 10의 4승이 되네요. 그럼 2분의 1이면 0.5니까 5 곱하기 10의 5, 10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5 곱하기 10의 3승, 5 곱하기 10의 3승이 되겠죠. 5 곱하기 10의 3승 단위는 파섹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5 곱하기 10의 3승. 그래서 이거는 지금 대략적으로 제가 2분의 1로 계산을 했습니다. 240이고 480이 되니까요. 그래서 2분의 1로 쓴 거고, 이제 맞네요. 5 곱하기 10의 3승 파섹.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제 그 시선 속도랑 접선 속도가 그 같다. 팽창하는 속도가 똑같으니까 그게 제일 이 문제를 풀 때 핵심이고, 이제 이 그래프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여기가 람다 제로 값이다는 거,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람다 값이 변화된 람다 값이어서 여기서 여기서 뺀 값이 델타 람다다. 이제 이렇게 연결을 지으시면 풀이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5 곱하기 10의 3승 파섹 이렇게 풀이하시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